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와이팜이고요. 종목코드는 삼삼이오칠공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 오후 네 시 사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와이팜 어, 오늘 좀 상승이 나와줬네요. 오늘 좀 상승이 나와줬는데 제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부분은 이제 구천 원 일부러 깨는 그런 어, 부분도 나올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고 현재 이 라인을 지켜주면서 계속 여기 구천 원에서 구천이백 원 정도 요 구간을 지켜주면서 계속 잘 버텨주고 있어요. 버텨주면서 오늘 육십일 선까지 딱 터치를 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한번 뚫어줬다가 윗꼬리 달면서 마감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를 추세, 이, 이 추세 상단에도 딱 붙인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육십일 선도 넘기면서 그대로 올라오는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은 그때부터 추세가 전환되는 가능성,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번에도 이제 그 추세 전환 가능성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추세 전환한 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하려는 의지는 있어 보이는데 요때도 이제 추세를 뚫지는 못하고 그대로 빠져버리게 되면서 육십일 선도 한번 넘겼다가 빠져버리게 되면서 이렇게 흘러내렸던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느 정도 다시 힘을 모아서 올라오고 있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국인이 최근에 좀 들어왔어요. 외국인 최근에 들어왔는데 요거 최근에 약간 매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관은 계속 매도를 하고 있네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요거 최근에 투신 쪽에서 어, 좀 많이 나오고 있네요. 투신이랑 금융투자랑 어, 이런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부분은 기관 매수, 기관 매도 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제 외국인 쪽에서 조금 더 주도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물론 개인은 계속해서 매수를 많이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와이팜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본업 쪽으로 해가지고는 스마트카랑 파이브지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스마트카랑 파이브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 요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이재용 부회장, 어, 가석방 여부가 오늘 심사, 어, 들어가는 부분이고 오늘 뭐 저녁 늦게 이렇게 결과가 발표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가석방 된다, 뭐 이렇게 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런 부분에서 파이브지 쪽 그 투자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것들 조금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뭐 제 생각인데 그런 쪽 파이브지라든가 뭐 에이아이라든가 요런 쪽, 어, 요런 쪽에 대한 투자 확대 기대감, 어, 요런 것들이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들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스마트카, 스마트카 쪽으로 해가지고는 이제 요게 있죠. 어, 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이제 에이아이 데이가 있습니다. 다음 주 십구 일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이의 자율주행 데이 가능성 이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이 자율주행, 어, 자율주행과 관련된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인데, 어쨌거나 이 에이아이 데이입니다. 에이아이 데이, 인공지능 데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슈퍼컴퓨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자율주행과 관련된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게 스마트카로 이어지는 거죠. 이 스마트카가 결국엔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스마트카. 결국 이 스마트카 같은 경우 이런 슈퍼컴퓨터가 뭐 관련이 있는 그런 부분도 있겠고, 결국엔 이 스마트카, 그러니까 차가 거의 뭐 컴퓨터나, 컴퓨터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율주행도 알아서 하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파이브지와 같은, 어, 요런 좀 빠른 통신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스마트카와 관련된, 어, 요런 부분을 좀 엮을 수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데이도 어떻게 보면은 이 와이팜과, 어, 관련된 그런, 어, 이슈, 모멘텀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와이팜 뭐 재료는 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오아시스 쪽, 어, 이쪽도 관련이 있는 부분이 됐고, 지분 같은 경우. 그래서 그 펜타스톤이었죠. 펜타스톤 인베스트먼트가 이제 그 오아시스 지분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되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한 일 퍼센트 정도. 근데 요것, 요것마저도 그대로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랑 이제 같이 해가지고 약간 투자 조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많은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어쨌거나 좀 오아시스 관련주로도 움직일 수가 있겠다, 그런 부분이 있겠고, 이제 내일 당장 그 크래프톤, 어, 크래프톤이 상장을 하죠. 어, 크래프톤 상장을 하는데 이번에 그렇게 뭐 청약률이 좋지가 않았어요. 그 와이팜도 이제 크래프톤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크래프톤 관련주로도 볼 수가 있는 부분이긴 한데, 사실 그걸로 상승이 나온다는 어, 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이 크래프톤이 상장을 하게 되면은 물론 그 당일날 관련주들이 좀 움직일 수가 있긴 합니다. 크래프톤이 굉장히 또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게 된다면은, 근데 그렇지 않다면은 그냥 재료 소멸로서 바라볼 수가 있는 관점이고요. 일단 오늘 약간 그 기대감도 조금 반영된 것 같아요. 근데 크래프톤 현재 어, 지난번에 청약률이 좋지 않았고 그 중국 관련해서 게임 규제 얘기 나오게 되면서, 그래서 이번에 어, 네, 어떻게 될지, 이번에 카뱅이 또 엄청나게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또 그러한 또 이슈로 좀 수혜를 보는지 또 이것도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여러 가지 재료가 많아요. 재료가 많은데 지금 추세를 돌리느냐가 문제입니다. 제가 봤을 땐 추세를 여기서 넘기면서 돌리느냐, 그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상 계속해서 요 구천이백사십 원 뭐 이렇게 되는 바닥 잘 다지고서 다시 또 올라와 주고 있어요. 바닥 너무나도 열심히 다졌습니다. 열심히 다지고 지켜주는 모습이고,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아예 꺾어버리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흘러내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좀 이십 주선 이상으로 대략적으로 만 원 이상으로 좀 올라와 주게 되면서 좀 이 꺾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좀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일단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보호예수 물량 어 이제 풀리는 시점 지났죠. 어, 지난 부분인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크게 주가는 영향이 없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아직 어, 좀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월봉상으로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요 구간에서 버텨주고 있어요. 버텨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고, 올라와 줘야 됩니다. 올라와 주면서 추세를 꺾는 흐름이 확인이 돼야 돼요. 아직은 그냥 바닥에 있다 라고 볼 수밖에 없고, 일단 일봉상으로 이제 내일 좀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어, 이제는 좀 지켜볼 수 있을 만한 어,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와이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셔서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이천이십일 년 무료추천 종목 메뉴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무료추천 종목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서 어 이제 무료추천 종목 메뉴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아침부터 어, 오전부터 이제 장 전부터 어, 장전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국 증시, 전일 미국 증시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어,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이제 장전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 이제 아홉 시가 되게 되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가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이런 것까지 다 나가고 있고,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이렇게 무료 체험할 수 있는 종목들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요런 거, 어, 요런 거 이제 체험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어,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P투자연구소 어, 여기서 이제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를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모바일 버전, 피씨 버전으로 출시를 했고, 어, 이런 식으로 테마주를 다 정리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필요하신 분들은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다 무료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